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머지않은 미래인 이천사십오 년에 영원히 죽지 않는 세상을 경험하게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어쩌면 우리가 전 인류 역사상 가장 역사적인 순간의 경계점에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국의 미래학자 아서 클라크는 엄청나게 발전한 기술은 마법과 구분할 수 없다 란 말을 했습니다. 여기 이천사십오 년에 인류가 불멸에 도달한다고 예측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레이 커즈와일, 그는 에디슨 이후에 최고의 발명가로 평가받고 있으며 이천사십오 년엔 인류가 불멸에 도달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과학자이자 미래학자, 성공한 기업인이며 현재는 구글의 엔지니어링 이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천구백팔십 년대에 인터넷 웹과 검색 엔진, 쓰리디 프린터를 예측했고 지금까지 백사십칠 개의 과학적 예측을 했는데 백이십육 개를 맞추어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커즈와일 피아노를 만든 사람으로도 잘 알려져 있으며 스캐너와 애플 음성인식 시리의 개발자이기도 합니다. 그는 불멸의 시대가 열리는 날까지 생존하기 위해 알약을 하루에 백오십 개 먹고 있다고 합니다. 레이 커즈와일은 이천오 년에 이천사십오 년까지 일어날 일들을 예언하였는데요. 지금부터 그가 예언했고 하나씩 실현되어 가고 있는 다가올 미래의 모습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상현실과 홀로그램 기술이 진짜 현실과 비슷해질 것입니다. 숨쉬는 것이나 체온까지 똑같이 실시간으로 느낄 수 있는 홀로그램이 나올 것입니다. 통신과 여행, 출장 등 공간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쓰리디 프린터는 십 년 안에 완전히 상용화될 것이고 이십 년 안에는 음식과 옷도 프린트해서 살 수 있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후반에는 가상현실을 이용하여 재택근무하게 됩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인류에게 필요한 에너지는 태양에너지로부터 모두 구하게 되고 식량 생산이나 식수 문제도 혁명적으로 해결됩니다. 이천사십 년대에는 나노로봇을 이용해 뇌의 기능을 강화시키게 되는데 영화 매트릭스처럼 가상현실에 접속하여 자신의 감각을 전송하게 되고 뇌의 정보를 컴퓨터로 업로드하게 됩니다. 나노기술을 이용해 인체에 필요한 영양소를 정확히 계산해서 나노봇으로 몸에 공급할 수 있고 훨씬 뛰어난 면역력과 효율적인 호흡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심장, 신장, 간 등 인체의 장기를 강화시키거나 교체하게 될 것이고 심장을 제거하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수술 없이 뼈대를 강화하거나 신체 내부의 수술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으로 줄기세포를 만들어 인체 기관의 재생이 가능해집니다. 자신의 신체를 원하는 대로 개조할 수 있게 되며 선천적, 후천적으로 신체의 일부를 잃은 사람도 신체를 소생시킬 수 있게 됩니다.
성형수술 없이도 원하는 외모로 바꿀 수 있어서 외모지상주의가 완전히 사라질 것이며 각자의 개성은 더욱 강해지게 됩니다. 영화 매트릭스와 같이 신체 없이 전기 신호를 가진 자아만으로 온라인에서 존재하다가 필요할 때만 신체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지식과 노하우를 짧은 시간 안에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가상세계를 만들어서 살아갈 수도 있게 됩니다. 인공지능은 인간보다 십억 배로 똑똑해지고 인간은 두뇌를 다운로드받아 영원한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초월한 지능체가 될 것인가, 평범한 인간으로 살 것인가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사십오 년 사람은 죽지 않게 됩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을 젊게 하거나 젊은 사람을 늙게 만들 수 있고 너무 오래 살아가는 것이 지겹다면 기억을 초기화하면 됩니다. 불의의 사고로 죽어도 업로드한 기억을 로드해 소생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에 대한 사람들의 우려 섞인 반응에 커즈와일이 대답합니다. 인간이 불멸이 되어 열심히 살지 않고 윤리가 사라질 거라는 우려를 저도 자주 듣습니다.
이천사십오 년 특이점은 현 상태의 발전 속도를 전제로 합니다. 영원히 살게 되면 몇몇은 게으르게 살기를 선택하겠지만 대다수 인간은 여전히 진보와 발전을 향해 갈 것입니다. 지금 페이스대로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야 기술이 발전하고 이천사십오 년쯤 영원히 살 수 있는 시점에 도달한다는 거죠. 저는 인간이 태생적으로 진보와 발전을 추구하는 생물이라고 믿어요. 급변하는 이 시대에 우리 삶의 영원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삶의 가치를 어디에서 찾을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